들어가는 입구인가 보다.
아, 우와, 여기 들어가고 있어.
아, 방금 열렸다.
어, 오. 어, 잠시만. 이건 아닌데. 이거, 이건 무조건 돈인데.
Come on, together, come on. Hello.
아니, 이거 타는 거 맞나?
Arigato, arigato.
Thank you, thank you.
Give me small money.
이럴 줄 알았다.
아, 이럴 줄 알았다.
Any something, any something also for
니, 이럴 줄 알았다.
이럴 줄 알았다. 이럴 줄 알았다.
장구.
짱구 월드.
Django World.
<laughs>
Janguji.
아, 정구지, 정구지, 정구지.
정거지?
오케이.
사진 찍자. 안녕하세요, 쩡꾸월드입니다.
안녕.
잠시만.
오우, 씨, 뭐야. 아, 씨, 뭐야.
지금 교통 체증이 생겼어요. 근데 중요한 건 저기 어떻게 지나가지? 아, 무튼 <clears throat> 아, 잠시만.
오씨.
지금 카메라 켜자마자 너무 놀래가지고.
근데 밑에 똥밭 보여줘. 보여줘. 똥.
똥이 진짜 많다. 이거 봐봐요.
다 싼.
얘네 지금 어머머머.
똥 싸 난리 났다, 지금. 아, 왜 이렇게 커?
그 사이에 지금 밥 먹고 있다, 쟤.
아니, 왜 이렇게 커?
지금 지나갈 수 있어?
아니, 어씨, 낙타 왜 이렇게 커?
몰라. 어, 어, 어. 와, 낙타 봐. 어.
오, 오. 가자, 가자.
어, 뭐야, 저 강아지 두 마리 있는데? Hey, dog. Dog.
뭐야, 새끼 강아지.
어떡해. <clears throat> 위험하겠다. 아이고, 어떡해.
땡.
어, 강아지가 왜 이렇게 많아?
새끼 강아지다.
어이씨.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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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골로 가면 안 돼. 졸로 가, 졸로. 아, 여기가 입구인가 보다.
아, 여기 다. 그러니까. 아, 여기 들어가는 입구인가 보다.
아, 우와, 여기 들어가고 있어.
아, 방금 열렸다.
어, 오.
와, 뭐야, 이게.
Hey.
아, 무튼 저희는 오늘 피라미드를 보러 가려고 나왔습니다.
하하.
나왔어요. 근데
우리도 일로 가야 되나?
우리 밥 먹으러 가잖아.
어, 그러니까 우리도 절로 가야 돼.
어, 몰라. 입구를 모르겠네, 근데.
아, no, no, no. 아.
너 이제 그만 얘기해. 짜증나. 이렇게.
<laughs>
만약에 이거는 이제 최, 최고로 많이 들었고, 이제 우리의 심기가 엄청나게 불편해졌을 때.
응, 나, 나. 어.
근데 우리는 최대한 웃으면서 얘기하자. 그냥 no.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될란지. <laughs> 맞지? 원래 피라미드가 여덟 시에 오픈이 되는데 저희는 오픈하자마자 왔어요. 왜냐면 날씨가 너무 더워서 점심이나 오후 늦게는 갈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일찍 서둘렀습니다. 가기 전에 밥도 먹고 해야 할 것 같아요.
지, 어, 지금도 근데 덥긴 해. 좀 걸으니까.
그래요?
여기 이십사 시간 하는 샌드위치 가게 같은 곳인데 가격이 진짜 저렴해요. 처음에 왔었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아침밥을 먹고 가야 될 것 같아.
어. 음.
맛있어?
음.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이게 빨간 거는 토마토 베이스라서 살짝 파스타 양념? 그런 거에 살짝 그런 느낌 맞지?
음.
길쭉한 맛이.
저희 어제 한국 식당 가서 밥 먹었는데 사만 이천 원 나왔어요. <laughs> 진짜 비싸. 근데 정말 맛있었어.
우유 그때 너무 못 먹어가지고 우유가.
음. 가성비 짱이다.
음, 이거 대박이다. 아, 여기 진짜 맛있어요. 와, 최고. 진짜 가성비랑 맛이랑 최고예요. 여기가 마을 입구 들어가는 무슨 텐트 같은 거 쳐져 있는데 그 전에 있습니다. 위치도 저희가 링크를 남겨놓을게요. 진짜 여기 꼭 오세요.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피라미드 엄청 보고 싶어 했거든.
피라미드 씨.
여기까지는 일단 안전. 앉아있네. 귀여워라. 와. 아, 근데 뭐 나 현실감이 없다 지금.
왜?
너무 인터넷으로 많이 본 애들이라 가지고 이게 익숙한 건지 뭔가 믿어지지가 않는 건지 내 눈앞에 있으니까 그냥 그런 느낌인데 사실.
<laughs> 아니 그니까 그니까 <laughs> 아니 이상하다 맞지?
어.
아니, 사실 이걸 보는 이걸 보는 시청자들은 어차피 또 똑같을 거 아니야. <laughs> 계속 또 똑같은 느낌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왜냐면 이집트 유튜브, 유튜브가 많기 때문에. 어머, 잠시만, 저 아저씨 밥인 것 같은데 강아지가 먹고 있어요. <laughs> 어떡해. 갔다 오면 깜짝 놀랄 것 같은데 밥이 없어져서. 아니, 아저씨 강아지 발견해서 지금 어이없, 어이없단 듯이 <laughs> 강아지 보라고 지금 손짓하고 있어요. 근데 생, 생각보다 다들 친절하신 것 같은데.
Yeah, yeah.
If you hope maybe with the camel, I have nice camel.
No, no.
You know how much? You look round?
But we want to walk.
one hundred pounds.
I don't like.
Be easy with the camel, look round.
We don't like camel. <laughs>
one hundred pounds.
아니, we don't like camel. Thank you. 쫓아내기 쉬운데?
어?
근데 여기서 막 사람들이 오줌 싸고 그냥 밟고 올라가고 뭐 이런 사람들 많다고 하는데 없네요? 어, 좋은데? 없으니까?
엄청
와, 돌 진짜 크다.
제 키만 해요. 미쳤어요 이거.
진짜 미스터리지 않아요? 이걸 어떻게 옮겼을까요?
그러니까 이 사막에서.
와, 돌 한번 만져는 보자. 아,
그러니까 나도. 와, 내가 피라미드를 만지다니. 진짜 이런 날이 이런 날이 다 오네.
그냥 돌.
그렇지?
여기가 예전에 비해서 그 관광객들 때문에 저런 낙타 타라고 하시는 분들, 호객꾼들 있잖아.
어.
그분들을 조금 많이 자제시켰대.
아.
어, 어디에 선까지는 못 들어오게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 어느,
근데 사람들이 뭐 그렇게 안심한대?
어, 그러니까 그렇게 했대, 정부에서.
아, 그니까.
그래서 지금 경찰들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 군데들.
아.
어. 왜냐면 그게 너무 많은 말이 나오고 이집트 자체에 안 좋은 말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저기도 보면은 저렇게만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서 지금 오시는 분들은 아마 이집트, 피라미드 보시는 거에 있어서 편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그러니까 지금 뭐 지금은 뭐 길거리에서 그냥 길 가다가 뭐 사러 들어오라 하는 그 정도 수준?
음, 음. 음, 나 그, 그 정도의 느낌? 사실 걱정 많이 하는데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있는다 해도 싫다고 하면 안 따라오, 안 따라오던데.
You come.
아, 이렇게 내가 찍으면 된대.
Hey,
이 사람 돈 달라 할 것 같은데.
don't worry.
아, 오케이, 오케이.
Excuse me, no guide.
아,
Work here.
아,
Picture.
아, 진짜.
No, no camera you.
나 지금 <laughs> 친절하게 자세를 잡으라고 하고 있어요.
아, thank you, thank.
حبيبي يا برنس. اي حاجة.
어, 지금 <laughs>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이렇게?
اب. No, no, here, here.
아,
이게 맞나 싶다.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너무 많이 해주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무조건 돈, 돈이다.
이거 뭐 하는 거야? <laughs>
<laughs> 아니, 이게 뭐야 갑자기 이거.
جدع.
아, thank you, thank you.
هات يا
<laughs> 무조건 돈이다 이건.
돈 줘야겠는데.
بعد اذنك يا عبدو، هات التلفيعه اللي معاك.
무슨 주자 이거.
This my Pepsi, my Pepsi. Go.
어, 잠시만. 이건 아닌데. 이거, 이건 무조건 돈인데.
Come on, together, come on, together, together. Yes, come on.
잠시만, 이거 how much picture?
아, 이거 뭐.
You happy, make happy. I love Korea.
Really? 어, really?
I love Korea. Yeah.
Really? You say
진짜?
You have, you happy.
진짜?
Hello video.
<laughs>
You happy, make us happy for the money.
really?
You happy, make happy.
Really?
As you like. As you like, whatever with money, no problem.
No problem.
Come on. Oha.
아니, 잠시만.
잠시만, 이게 맞아. <laughs>
Video, video. Piramido.
촬영하는 것 같은데?
Piramida Korea.
어.
يا باشا. Hello.
아니, 이거 타는 거 맞나?
Arigato, arigato.
어, 아리가또.
Arigato, arigato. Yeah.
예.
خلاص يا ايه.
저 여러분, 저희 이게 맞나요?
저희 얼떨결에 강매 당했습니다.
كوريا خمسة حميدة خمسة عديلة.
넘어갔어요 이거.
잠시만, 근데 이거 돈 안, 이거 꽉 잡고 있어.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우리가.
Photo, photo, photo.
아,
Photo photo 꾸리 저기 보래.
어.
<laughs> 아이씨.
저, 어, 낚였다.
그러니까 너무 쉽게 낚였다. <laughs> 아니 꾸리야, 우리 개호구야.
<laughs> 우리, 우리 아까, 저희 아까 영상에서 그랬죠. 에이, 뭐, 뭐, 아무것도 없네. 싫다면 돼. 근데 갑자기 이러고 있어.
개 개호구야. 근데 근데 솔직히 재밌다. 어, 맞지?
어, 어, 돈,
어, 그러니까 솔직히 재밌다.
아, 근데 이런 식으로 영업하구나.
아, 그니까 아, 씨, 개 낚였네.
근데 이걸 돈 안 주는 건 말이 안 된다.
아, 근데 얼떨결에 타긴 탔네 낙타를. 진짜 웃긴다.
그러니까 이게 맞나? 와, 영업 잘하는데.
그니까 아니 영업 진짜 개고수인데? 우리 너무 호구인가?
우리 안에 당당했던 모습은 빼야겠구만.
<laughs>
You come with me?
You say, you say him, huh?
You come with me every time?
아, no. <laughs> Another, another picture.
Yeah, no problem. Every day.
Every day new new person coming, new person.
<laughs>
<laughs> You <laughs> you can say every every day.
I know your work.
아, 오케이.
Thank you, my sister.
삼백, 삼백 파운드
Thank you.
This,
좋습니다.
Maybe, maybe.
this three hundred pound,
<laughs>
<laughs> 아, give me dollar.
about fifteen dollars. I give you good price.
이거 뭐야?
One person you will give me twenty-five dollars.
Yeah.
Look, look, three hundred together.
아, together. 어.
일단 저희는 세상에 공짜는 없다. 아니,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는데 사진까지는 뭔가 그 느낌이 괜찮았거든요.
어.
근데 갑자기 낙타에 가더니 <laughs> 갑자기 타라더니 <laughs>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낙타 타는 순간. 오케이, 낙타 탔다.
음. 아, 근데 너무 재밌었어.
재밌긴 했어.
어. 아, 너무 웃긴다.
저희의 희생으로 <laughs> 정보를 하나 얻었습니다. 저기 목걸이 걸고 있는 직원들도 조심해야 돼요. 다 똑같은 사람.
아, I did.
아, 아, 이제
Right. I did lie.
이제 다 했다 하면 돼. 그냥 당당하게 우리 맞지? 사람들 다 낚여서 온다 여기.
와, 근데 나 솔직히 타, 타기 전에는 타기 싫었거든요. 근데 타니까 뭐 재밌네요. 생각보다 많이 재밌는데?
<laughs> 재밌다.
이거 사진 찍어달라는 것 같은데? You? You picture?
아, 같이.
Together?
아, together.
아, 아. <laughs>
<laughs>
네, 하트. 하트 시그니처. 응.
아, 하트. <laughs> 갑자기 photo time.
가자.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
아, 무슨 감사해요.
이유도 모르겠고.
행복하대요.
<laughs> 이유도 모르겠고.
무튼 사진 찍어서 저랑. <laughs> 아, 여기 우리밖에 없어서 그런가?
그렇답니다.
아시안 사람들이?
그런가 봐. 신기한가 봐. 저 위에 저게 정문인데 저 사람들이 들어가는 문이 외국인들이 훔치려고 팠던 그 굴이야 저게.
아, 저기가?
어. 그래서 아무튼 사람들이 지금은 저걸 이용하고 있어.
아, 지금은 왜 안 열어?
몰라? 저기가 더 좋나 보지.
아,
아니 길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돼 있을 거라 아마. 근데 도굴꾼들이 판 거는 직선 direct로 이게 간 거지.
아, 직선으로. 와, 갑자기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어, 이쪽 입구 쪽 오니까 맞네. 우리는 일단 지나갑시다.
Why?
Help.
This for free present souvenir.
Why free?
This my good luck in Egypt.
<laughs>
Really?
Have a nice day. Yeah.
Thank you.
This my good luck.
아, thank you. Good luck.
Yeah. Have a look, sir.
잠시만, 이것도 그거다.
아니 우리 안 사지 말자, 사지 말자.
Have a look.
아, 근데 we don't we don't need it.
This is free?
No, no, no. This for free. This is present for Egypt.
아, 아,
Really?
This is my good luck. This is about working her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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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I know, I know.
This my good luck.
아, but we don't need that.
No, no, no. This for free.
아, 진짜?
Really?
Present. Souvenir.
Real?
진짜?
Souvenir, yeah.
어?
Really free? <laughs>
Why?
What's your name?
민정.
What's your name?
Good.
My name's Salim. Yeah.
Yeah. 아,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But
어? <laughs> 잠깐만. 이거 또 <laughs> 이런 식으로 또 Really? 음?
Hi.
so every every people say free, but not free.
저희 <laughs> free. Every people, every every say people free.
Yeah.
No, this is free. This is a present souvenir.
어.
Present, present.
Yeah.
진짜?
아, 진짜로? Really?
왜? Why do you like Korea?
Why?
Korea?
Korea, Korea خمسة حميدة.
아이씨, 아닌 것 같은데.
Free? Really? 아니 저희 저 지금 이집트 와가지고 <laughs> 너무 아
Photo together. Together.
아니.
Camera.
잠시만.
You didn't give me any something back. Small mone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Give me small money.
이럴 줄 알았.
아, 이럴 줄 알았다.
Any something. Any something also for baby for
니
이럴 줄 알았다.
children.
이럴 줄 알았다.
This is about the children.
이럴 줄 알았다.
Thank you.
아,
No, this will be good luck.
Sorry. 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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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This will be good luck. You give me small money.
We don't, we don't need.
Get Am Mustafa.
We don't, <laughs> sorry, sorry.
Any something, no big money.
아, every every people say free. Yeah. Every people.
Any kleiner, kleiner bakshi for you.
아, sorry, sorry.
Kleiner bakshi. Thank you. Any something.
미치겠다.
I'm so sorry.
Small money, no big money. Small money. This is give the Korea money. Korea money. Thank you.
아, sorry, sorry.
Korea, Korea.
아, it's okay.
Ah, it's okay, it's okay. It's uh,
It's Korea money.
Sorry, sorry.
nothing, nothing. Sorry, nothing.
This is crazy.
We don't need, we don't need, we don't need.
We we
Yeah, we don't need.
Okay, no problem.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그 <laughs> 우리 너무 진짜 호구인가 봐.
저희 또 낚일 뻔했어요. 아니 씨, 우리 뭐야? 우리 왜 개 호구 짓을 하고 있는 거지? 계속 미쳐버리겠네 진짜.
<laughs> 아니 이게 사람들이 웃으면서 다가오니까 <laughs> 우리가 너, 나오게 넘어간다.
응. 아씨.
<laughs>
아니 세상에 공짜라는 건 없다라는 거 여기서 뼈저리게 느끼고 이제 다시 한번 가는 여행이네.
아, 저 무슨 저 뭐 대도 않는 저 거적대기 하나 주고 씨. 맞지?
다들 영업을 잘하시네.
어. <laughs> 아, 그러니까 진짜 그러니까 영업의 고수야.
킹받.
얘는 왜냐면 몇천 년 동안 관광이셨으니까 관광인의 피가 흐르네 얘네.
여기가 정부에서 좀 막아놨다고 했잖아. 모든 삐끼들을. 봤을 때 이 명찰로 여기서 일할 수 있는 사람들만 돈을 벌 수 있는 관광지로 바뀌었어요. <laughs> 이 명찰을 믿지 마세요.
그러니까
결국은 다 money입니다.
Chinese로 하면 谢谢谢谢 하고 가자 그냥.
왜?
Japanese라 하면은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하면 가자 그냥.
아 그래 그래.
그냥 그 나라에 묻는 걸 우리 그냥 인정하자 이 말이지.
어, 그냥 그냥 아니 그냥 가자 이 말이지.
받아들이자. 아, 맞다.
코리아 하는 순간 말이 길어져. I love Korea 감사합니다 이렇게 된다고.
맞다, 맞다. 저희 피라미드 이제 두 면 지났거든요. <laughs>
아, 이제 세 면째.
이제 세 면째인데. 아, 진짜.
별거 없네 해놓고 <laughs> 별거 없네 해놓고 다 낚였어. <laughs> 어, 호구야.
아니, 우리 호구네? 우리가 근데 좀
아니 사람들이 괜히 낚이는 게 아니구나. 맞지?
친절함에 너무 잘 속아 넘어간 것 같아, 우리는. 아, 재밌었다.
아, 웃기네.
두 번째로 큰 피라미드 안에 저희 들어가 보려고 해요.
여기가 여기는 카프레 왕의 피라미드야.
응. 저기 엄청 더 큰 거는 쿠프.
아, 쿠프.
쿠프 왕의 피라미드입니다. 저희 들어온 지 한 시간 반? 한 시간 된 것 같은데 아직까지
<laughs> 입구가 아직 그
아직까지 입구입니다. 와, 입구예요. 미쳤어.
여기가 카프레 왕의 피라미드인데 여기는 입장권이 백, 백 파운드예요. 약 한 칠천 원 정도 되고, 저기 쿠푸왕 피라미드 제일 큰 피라미드는 사백이십 정도 되거든요. 입구에서 그 이거 가이드 하는 사람이 구조랑 이렇게 안에는 다 똑같다고 그냥 이거 백 달러짜리 백짜리를 하라 그랬어요.
음,
저희가 원래 이거 쿠푸왕 거를 사고 카프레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 사람이 이제 저희한테 팁을 가르쳐서 어, 어차피 안에 들어가면 똑같다.
어. 아, 비슷하다고?
만약에 하려면 그냥 백, 백짜리 싼 거 사라 해가지고 저희는 저거 안 하고 이거 했거든요.
그렇겠다.
아까 보니까 줄 보셨죠?
어, 장난 아니더라.
장난 아니죠. 거기 사람들이 이제 제일 유명하니까 제일 크니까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근데 안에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일단 카프레도 똑같다.
음. 저희 한번 들어가서
음, 보겠습니다.
봐도 근데 저기 안 봐가지고 모르지 않겠나, 맞지?
그것도 그래.
<laughs> 일단 가보자. 어, 잠시만. 이러고 가야 돼? 와, 씨. 저희 지금 무릎 꿇고 있는데?
됐는데?
와, 잠시만.
와, 이게 그건가 보다.
우리 나 겁나 빨리 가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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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렇게 하면 된다.
아, 아씨, 아, 아파. 이거 거의 구찌 동굴이랑 뭐가 달라. 아, 아, 아.
거의 비슷하더라. 구찌랑. 발견됐다 이건가?
잠시만, 여기가 무덤인가 봐요.
와씨. 처음에 얼마나 그랬을까?
어.
완전 대리석 뚜껑이다. 절대 못 열게.
아니, 무슨 무덤을 이마에 깊은 데다가 이유가 있었겠지 뭐.
여기 안에가 원래 다 보물로 꽉 차 있었대.
아, 진짜?
모든 왕들이. 어, 그러니까 얘네는 사후세계를 믿어가지고 그 죽으면은 그걸 다 들고 간다 생각했어.
오.
아누비스라는 신이 있는데 그 신이 이제 관, 장관하는 그런 세계로 간다고 믿어가지고 그때 다 이제 가면 편하게 살 거라 생각한 거지.
아.
그래서 다 같이 묻었어.
아.
공간이 개넓어. 여기가 천장도 높고. 아니 대단한 게 이, 이 하중이 맞지?
어.
이 하중 안에 이거를 그냥 공간을 만들어 놓은 게 미쳤다.
그러니까 대단하다. 아, 나왔는데 힘들어가지고 헥헥거리는데 앞에 시큐리티가 한 번 더 공짜라고 들어가도 된대. <laughs>
자기들 놀리는 멘트가 있겠다, 맞지?
아. We are, we are YouTube make a video. You are say <laughs> hello
يعني إيه؟
هي بتقول لك بتعمل فيديوهات على اليوتيوب، هي blogger، فهتعمل برضو انت كده عشان هتطلع
please.
아,
على القناة بتاعتها على اليوتيوب.
قناة إيه؟ اسألها قناة إيه؟
على اليوتيوب. Do you, your, your channel name is
Channel name? 어,
정구,
uh, channel name on YouTube
더블유 제이 제이 정구.
쩡꾸월드.
Jango World.
<laughs>
Okay؟
J.
جانجو يعني إيه؟
Give me, give me your phone.
هي اسمها كده.
جانجو جي.
아, 정구지, 정구지, 정구지.
<laughs> 정구지?
오케이.
사진 찍자. 사진 찍기로 했어요. You here.
어, 사진, your phone.
دي حط
Nice to meet you.
بدأت تصور؟
إيدك عادي، إنما الراجل لا.
بدأت تصور؟ هاي سمعة؟ طب ابدأ.
아까 저희가 무덤에 들어갔었던 여기 피라미드에는 밑에 돌이 엄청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뭔가 아슬아슬하게 돌이 이게 들어가 있다고 해야 되나? 아, 이게 다 떨어진 돌인 것 같아요.
아, 저기 맞네.
응. 와, 돌 보세요.
진짜 내 키보다 커.
우와, 진짜 크다. 아, 근데 여기 있으니까 뭔가 무너질 것 같아, 여보.
사진 찍어줘.
어.
Good view. Yeah, yeah.
와, 저긴 도시, 여긴 유적지. 이집트 친구들은 수학여행을 여기 오지 않겠나 싶어요.
아까 전에 소풍 왔어.
어, 소풍도 오고 하더라.
애들이 소풍 왔어요.
진짜 남다르다. 소풍 남달라.
클래스다, 남다르다, 진짜.
음.
<laughs> 생각보다 진짜 커요. 너무 커.
와.
이 피라미드가 그렇게 크게 보인다 해서 가까운 게 아니에요, 진짜. 한 삼십 분 넘게 걸었나? 올 때? 삼, 사십 분? 사막 횡단했습니다.
지금 저게 뭐 보이고 나발이고 없어요, 지금. <laughs> 저희는 오늘 피라미드 투어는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와.
마지막 찍고.
여기 시간이 지금 열두 시가 다 되니까 미쳤어요.
와,
아침이랑 차원이 달라. 미쳤어.
무조건 오픈할 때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물도 다 먹고, 와, 일단 가겠습니다.
아.
아, 이렇게 새로 바뀐 피라미드 투어를 해봤고요. 생각보다 좋습니다. 사람들도 다 친절하고 그냥 안 사면 돼요. <laughs> 우리처럼 호구 안 당하면 돼요. 그 명찰을 믿지 마시고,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급마무리.
아, 힘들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